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 때문에 큰 힘이 됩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축복이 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사망을 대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축복이 임했습니까? 사실 우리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어도 순간순간들이 다 은혜인 줄 믿습니다. 눈에 띄는 그러한 기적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나인성 과부의 그 아들이 죽었다 살아나는 그러한 기적은 우리가 경험해보지는 못했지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들, 순간순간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발걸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큰 기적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또한 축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복음의 능력, 과연 복음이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사망을 대적하라, 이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과연 사망을 대적할 수 있는 힘은 어디 있느냐? 바로 복음에 있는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을 알리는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천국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선포되어지는데 과연 그 복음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한 청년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한번 경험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장례를 치르고 이제 발인이 되어 장지로 가는 그 중간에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 나인성 과부의 그 슬픔을 보시고 그 관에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손을 얹고 기도를 하시는 거죠. 청년아, 일어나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그 관에서 일어나서 앉아서 이야기도 하고 먹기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한번 직접 경험해 보셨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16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것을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큰 선지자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어디 있었습니까? 청년을 살리신 그 하나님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선지자다 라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렸는데, 결국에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앞에 어디 있었느냐? 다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지식으로 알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따라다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많은 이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선지자라고도 하고 성지자라고도 하고 그리고 주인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예수님께서 칭찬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참 복되도다. 그것을 알게 하신 이는 육이 아닌 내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게 하셨도다. 그런데 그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을 세 번 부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지식으로 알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들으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알기는 알아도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는 인생, 알기는 알아도 사망을 대적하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서 허덕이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가 성령을 체험한 이후에 어땠습니까? 순교적인 각오를 가지고 신앙을 헤쳐 나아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지식으로 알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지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마음의 시원함, 지식적인 그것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수많은 주석서들이 있고요. 수많은 그러한 성경적인 배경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능력이 되지를 못합니다. 복음의 능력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그러한 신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떠한 그 마술사적인 그러한 능력을 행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시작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어떠한 능력이냐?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삶을 한번 보세요. 절망에 있던 사람들이 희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사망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생명을 얻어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고난과 고통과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기쁨과 즐거움과 환희에 찬 삶을 살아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은 지식에 있지 않다라는 거죠. 구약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다니엘과 나단 선지자와 사무엘 선지자와 하박국 선지자와 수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도 나오고요. 사사들도 나옵니다. 그런데 그들의 면면들을 다 살펴보면은요, 병든 자가 없고요. 또 인생 가운데 절망을 경험해 본 자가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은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의인이었고 당대에 누구나 다 부러워할 만큼의 물질적인 축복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진들은요, 한 사람도 물질적인 부족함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모본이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민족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보여주시기 위하여 모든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은 아픈 자가 없었고 구약의 선진들은 믿음의 조상들은요, 물질적으로 부족한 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보세요. 하나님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요, 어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지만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어졌고요. 사망이 생명으로 옮겨졌고요. 할렐루야. 모든 귀신이 떠나가고 가난이나 배고픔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것이 다 떠나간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사실이죠.
구약에 보면은요, 병든 자를 만지거나 그리고 나병 환자를 만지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왜? 그 악이, 그 전염병이 내게로 전달되었다라는 거죠. 시체를 만지거나 시체를 밟는 자는 정결 예식을 통해서 그리고 제사를 통해서 나를 온전히 정결케 해야 됩니다. 왜? 그 죄가 내게로 전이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의 사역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요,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고 예수님이 그에게 손을 얹어 안수를 합니다. 그런데 그 악이, 그 죄가 누구에게로? 그 전염의 확산이 누구에게로? 예수님에게로 나타나지 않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해 주시는, 그에게 있던 사망이 예수님에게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있던 생명이 사망을 가지고 있었던 그 여인에게 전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어떻게 해요? 사망이 떠나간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보세요. 예수님의 사역은 바로 그러한 사역 아니겠습니까? 그 악이, 그 죄가, 그 허물이 너희는 정결해야 되는데 혹 길을 가다가 시체를 밟거나 아니면 병든 자와 몸을 부딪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정결 예식을 통해서 나의 몸을 씻어야 되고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성결함을 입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내 스스로 그것을 정화할 능력이 사람에게는 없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은 죄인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많은 바리새인들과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욕합니다. 야, 봐라. 예수님께서 저 삭개오 죄인의 집에 들어간다. 죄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먹고 마신다. 그러므로 예수님도 어떠한 자가 되는 거예요? 죄인이 되는 거죠. 왜? 죄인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어땠습니까? 죄인의 집에 들어간 예수, 그 복음의 능력이 그 삭개오를 변화시키고 그 삭개오가 죄인된 몸에서 의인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나오게 된 줄 믿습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12해를 혈루병으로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예수님이 부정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부정이 전염되지 않고 오히려 그에게 있던 모든 악함과 모든 병을 소멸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하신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한번 임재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모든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모든 사망이, 모든 죄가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복음의 능력을 가진 자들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주님을 만나는 순간 내 안에 있던 모든 악함이 사라지고, 주님을 만나는 순간 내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이 강해지고, 주님을 만나는 순간 내 인생 가운데 고난이었고 절망이었던 순간들이 희망과 생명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 여러분, 이것이 기적이고 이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머리로 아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무리 이불 덮고 같이 사는 남편과 아내 부부 사이라 할지라도요, 영적인 차이가 있으면요, 육신적인 대화밖에 나눌 수가 없어요. 영적인 대화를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말해도 이해하지를 못하고 말한들 이상한 취급받지 않습니까? 이 영적인 세계라고 하는 것, 복음의 능력을 가진 자들의 능력, 너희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가 인생 가운데 어떠한 사단의 영향력 속에서도 우리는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실 그렇죠. 부정한 그 부정인 사망이 예수님께로 옮겨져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옮겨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 부정보다, 그 사망보다 더 큰 능력과 권세를 가진 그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도 성령의 체험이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체험들을 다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영적인 체험을 하고도 왜 그 감동을 이어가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도 왜 늘 내 삶 가운데서 늘 기쁘고 늘 성령이 충만하고 늘 기도와 찬양으로 살아가지 못하느냐? 그것은요, 내 삶 가운데 영적인 부분보다도 육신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체험이 없어서가 아니라 내 인생 가운데 삶의 횡포에 지쳐있기 때문에, 삶이 고단하기 때문에, 고난하기 때문에, 삶의 절망의 순간들이 매 순간 찾아오기 때문에 영적인 그러한 관심보다도 세상적인 관심에 얽매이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결정이 어디로 흘러가게 됩니까? 세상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자들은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자들은요, 정말로 우리가 목숨 걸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자들에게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한 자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큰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의 정말로 기적과 같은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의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를 하고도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려고 하는 그러한 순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요, 기적을 33가지를 행하셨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 그 기적부터 시작해가지고 33가지 기적을 베푸셨는데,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기적들을 여러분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혼인잔치를 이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기쁨을 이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이를 행하시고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절망 가운데 기쁨으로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앉은 자를 일으키시고요. 말 못한 자들을 말하게 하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이고 역사인 줄 믿습니다. 이 말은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겁니다. 복음이 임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모든 절망이 끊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으로 사망을 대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가 흔들리기는 하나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넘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질병에서 건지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 복음의 능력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있다. 그 기적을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성이라고 하는 곳에 길을 가셨습니다. 이게 나인성의 이 과부는요, 얼마나 서글픈 인생입니까? 이때 당시는요, 가족 단위로 경제활동을 하던 시대였습니다. 남편이 없으면은요, 얼마나 불쌍한 인생을 살아가요? 남편이 없는 삶. 그것은요, 이때 당시에 가부장적인 생활을 하던 이 시대에는요, 정말로 하찮은 인생일 수밖에 없어요. 모든 이 여인의 관심, 모든 이 여인의 희망, 모든 이 여인의 삶의 목적은 누구에게 있었겠습니까? 아들에게 있었죠. 왜? 그 아들이 남편을 대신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아들마저도 생을 다하는 그 순간 이 여인은 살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살아볼 만한 그러한 어떠한 그 삶에 그냥 지푸라기로 잡고 싶은 심정이 있었겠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 마주치신 거예요. 만약에 죽을 병에 걸렸다 그런다라고 한다면 자기의 전 재산을 들여서 아는 사람들을 총동원하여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의사를 찾아다니지 않겠습니까? 그럴 만한 희망조차도 없는 그 나인성의 한 과부를 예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슬픔 환경을 보게 되시는 거죠. 그리고 관에 손을 얹으셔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결하기 위해서 7일 동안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고 제사를 드려야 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만 예수님께서 뭐 하십니까? 사망을 대적하십니다. 모든 저주를 대적하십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선포하십니다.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픔을 향하여, 질병을 향하여, 문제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생명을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들이 살아났어요. 청년이 일어났습니다. 먹고 마셨습니다. 그 얼마나 큰 기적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한번 또 생각해 봅시다. 그 아들이 살아났다라고 해서 인생의 전반적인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건 아니에요. 여전히 그 아들이 일을 해야 되고요. 여전히 삶 가운데서 어떠한 고난이 닥칠 수 있고 어떠한 삶 가운데서 절망을 맞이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은 누구냐? 바로 사망을 대적하시는 분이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을 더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절망 가운데 그 복음의 능력, 사망을 대적하는 능력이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비참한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힘듦이 있지 않습니까? 고난이 있지 않습니까? 고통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정말로 세상이 알 수 없는, 또 말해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기적들과 그러한 은혜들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고난일 수 있고 고통일 수 있고 힘든 역사일 수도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 사망을 대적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하늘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하늘 천년 왕국을 위하여 하늘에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왕국이 완성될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남겨진 우리는 온갖 이 세상 가운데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는 사단마귀 귀신 역사로 말미암아 온갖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쓴맛을 보게 되는 거죠. 그것이 어떠한 것이라 할지라도 물질적인, 아니면 건강적인, 아니면 관계적인, 아니면 일에서 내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마다 그러한 어려움이 닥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그러한 모든 절망을 정지시킬 수 있는, 나에게 다가오는 사망을 대적할 수 있는, 내 인생 가운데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사망을 생명으로 바꿀 수 있는 그 복음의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진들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예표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질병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다 형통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그 복음이 임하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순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사망은 물러갈 것이고 절망은 끊어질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더하여지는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경험으로 아는 겁니다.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은 지식으로 한 거예요. 경험으로 한 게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이 베드로가 그 주님을 압니다. 그 아는 것, 그것은 경험으로 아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을 경험으로 알 때, 하나님의 복음이 나에게 임하였음을 여러분 신앙 가운데 고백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사망을 대적하는 그 능력이, 내 인생 가운데 모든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그 말씀 가운데, 그 복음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것은요, 살아계신 주님, 지금 내 마음속에 오셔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내가 주님을 모시며 살겠습니다. 주님, 내 삶 가운데 오셔서, 내 가정 가운데 오셔서 영원토록 주님을 모시며 살겠습니다. 이것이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그 주님의 생명 앞에는요, 그 주님의 사랑 앞에는요, 세상의 모든 것이 온다 할지라도 생명이 사망을 이기고 주님의 복음이 절망을 이기고, 할렐루야. 우리의 좌절과 고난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눈으로 보았던 예수가 아니라, 지식으로 들었던 예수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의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시며 날마다 승리하시고 사망을 대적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